안녕하세요, 닥터스 훈트 선생님.
말많티즈, 오늘은 무슨 일이에요?
선생님, 우리 병원은 독감 주사 언제 시작해요?
10월부터 개시합니다.
저 그럼 미리 예약이요. 선생님, 그런데 예방접종하고 목욕하지 말라고 들었는데요. 그날 목욕하면 큰일 나요? 한국은 10월도 덥잖아요.
큰 일은 아니고 작은 일이 나요.
아, 선생님.
희박하지만 감염 위험이 있어서 그래요. 예방접종은 보통 어디에 맞죠?
어깨 근육에 맞았던 것 같아요.
원래는 세균들이 피부에 막혀서 몸 안으로 못 들어가는데 바늘로 피부부터 근육까지 뚫어주면 세균들이 신나서 근육까지 다이렉트로 갈 수 있죠.
완전 세균 하이패스네요.
물론 반창고도 있고 몸에 면역 체계가 있으니까 그럴 확률은 로또 당첨보다 훨씬 낮아요. 그래도 로또 당첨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.
이건 당첨되면 망하는 로또네요.
주사 맞고 큰일 나면 병원 문 닫아야 되니까요. 그리고 또 하나, 뜨거운 목욕이나 사우나는 혈관을 확장시켜 붓기와 통증을 더 느끼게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접종 때문인지 목욕 영향인지 헷갈릴 수 있죠.
아하, 혼선을 줄이려는 거네요.
맞아요. 그래서 절대 금지라기보다 당일은 조심 느낌이에요.
그날엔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샤워만 해야겠어요.
아니면 미리 샤워하고 오세요. 선샤 후적.